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. 올 시즌이 끝나고 에프에이가 될 예정이었던 다르비슈는 이 년 육천만 달러 연장 계약을 희망합니다. 기존 계약과 합치면 삼 년 칠천구백만 달러 계약이었습니다. 하지만 샌디에고는 육 년 일억 팔백만 달러를 제안했고 당황했던 다르비슈도 이를 수락합니다. 이로써 샌디에고는 다르비슈의 평균 연봉을 이천육백삼십삼만 달러에서 천팔백만 달러로 떨어뜨리는 대신 사십일 세 시즌까지 삼 년을 더 보장하게 됩니다. 이천십칠 년에 칠 이닝 십 케이 무실점 이후 육 년 만에 양키 스타디움 방문이었던 다르비슈는 그리샴이 스리런 타구를 잡아줬는데도 이 점 이 이닝 칠 피안타 칠 실점에 그쳤습니다. 다르비슈는 지난해에도 천십 경기 성적이 사 승 삼 패 사 점 공삼으로 이후 스무 경기에서 십이 승 오 패 이 점 육팔을 기록하지만 올해는 삼 승 사 패 사 점 육일로 더 좋지 않습니다. 육 이닝 동안 아홉 개의 삼진을 잡았지만 일 회 크로넨워스에게 솔로 홈런, 칠 회 오도어에게 투런을 맞고 교체된 콜 역시 육 이닝 육 실점 오 자책 승리에 그침으로써 천여덟 경기에서 일 점 삼오를 기록한 이후 다섯 경기에서 오 점 육칠을 기록하게 됐습니다. 콜은 지난해보다 구속을 낮추고 제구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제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콜은 첫 일곱 경기에서 피홈런이 없었지만 이후 다섯 경기에서 여덟 개를 내주고 있습니다. 팀은 패했지만 김하성은 어제 삼 타수 일 안타 일 볼넷 일 타점에 이어 오늘도 이 타수 일 안타 이 볼넷 일 도루를 기록하고 조정 득점 생산력을 백일로 끌어올렸습니다. 더블유알씨 플러스의 메이저리그 유격수 평균은 구십사, 이루수 평균은 구십육입니다. 개인 최다인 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간 김하성은 같은 기간 타율 삼 할 이 푼 일 리, 출루율 사 할 이 푼 사 리, 장타율 영 점 사육사, 오피에스는 영 점 팔팔팔입니다. 십오 호를 때려낸 저지는 아메리칸 리그 홈런 일 위가 됐고 이틀간 홈런으로 양키스 팬들을 놀렸던 타티스는 견제사를 당했습니다. 손목 부상으로 교체된 리조는 다음 경기 출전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소토는 허리가 불편해 출전하지 않았습니다. 에인절스는 홈에서 말린스에게 삼 연전 전패를 당해 서부 사 위로 떨어졌습니다. 에인절스는 산도발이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했지만 타선이 오 안타 무득점으로 침묵하며 현재 진행 중인 최고 기록이었던 구십사 경기 연속 무완봉패가 중단됐습니다.
에인절스는 영 대 이로 뒤진 구 회 말 월락이 선두타자 안타를 치고 나갔지만 곧바로 워드가 병살타를 때렸고 다시 이 사 이 삼 루에 기회를 잡았지만 끝내기가 세 번밖에 없는 트라웃이 범타로 물러났습니다. 트라웃은 사 타수 무안타 일 볼넷에 그쳤고 두 경기 연속 무안타였던 오타니는 안타 하나를 기록했지만 나머지 세 타석은 모두 삼진을 당했습니다. 마이애미 신인 에우리 페레스는 오 이닝 삼 케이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. 마이애미는 늘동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. 맷 무어가 부상자 명단에 오른 에인절스는 백오 마일 투수 벤 조이스를 콜업했습니다. 파이프라인 십구 위 바비 밀러와 사십삼 위 개빈 스톤의 차이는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. 밀러가 인상적인 데뷔전을 치른 반면 앞선 두 경기에서 부진했던 스톤은 템파베이를 상대한 오늘은 이 이닝 십 피안타 칠 실점 난타를 당함으로써 세 경기 성적이 십 이닝 십육 자책 십사 점 사공, 피안타율 사 할 오 푼 일 리, 윕 삼 점 공공이 됐습니다. 프리드먼 사장은 급작스런 부상자들 때문에 준비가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올렸다고 했지만 이 정도의 부진은 너무 충격적입니다. 스톤은 마이클 그로브로 교체될 전망입니다. 템파베이 선발 조시 플레밍 역시 육 이닝 십 실점 팔 자책에 그친 경기에서 다저스는 크리스 테일러가 두 개, 먼시와 제이디, 심지어 삼십구 타수 연속 무안타에 탐슨까지 다섯 개의 홈런을 때려냈지만 하나에 그친 템파베이에게 십 대 십일 한 점 차로 패했습니다. 다저스는 일 차전에 이어 오늘도 네 개의 도루를 내주며 안방이 유린을 당했습니다. 햄스트링 쪽에 계속 경련이 일어나는 먼시는 엠알아이 검사를 받기로 했습니다. 템파베이는 등판 준비를 하던 페어뱅크스가 엉덩이에 이상을 느끼고 불펜에서 철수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홈에서 삼 연전 전패 위기에 몰린 볼티모어는 필승카드 예니어 카노가 팔 회 초 시거에게 동점 이 루타를 맞고 시즌 첫 블론을 하는 일이 일어납니다. 하지만 불펜에 자신이 없는 텍사스는 팔 회 말 곧바로 헤이즈에게 결승 적시타를 내줬고 구 회 초 바티스타에게 삼 케이를 헌납했습니다. 바티스타는 아돌리스 가르시아를 백일 점 영 마일 포심, 조시 영을 백 점 오 마일 포심, 조나 하임을 구십 마일 스플리터로 잡아냈습니다. 바티스타의 구 이닝당 탈삼진은 십팔 점 삼오 개입니다. 오십 이닝 투수의 역대 순위는 이천십사 년 채프먼이 십칠 점 칠 개로 일 위, 지난해 에드윈 디아스가 십칠 점 일 개로 이 위, 이천십이 년 킴브럴이 십육 점 칠 개로 삼 위입니다. 볼티모어는 절친인 멀린스와 헤이즈가 각각 이 득점과 삼 타점을 올렸습니다. 사 년 차인 둘은 올 시즌이 끝나더라도 에프에이까지 이 년이 더 남아있습니다. 서부 이 위 휴스턴은 삼 연전을 스윕하고 텍사스와 게임차를 두 경기로 줄였습니다. 휴스턴은 오클랜드전 육 전 전승이 있다고는 하나 최근 십사 승 삼 패의 무서운 기세입니다. 오늘 승리가 더 고무적인 건 삼 년 오천팔백오십만 달러 계약을 맺고 입단했지만 그동안 부진해도 너무 부진했던 아브레우가 지난해 구월 십사일 이후 이백팔십삼 타석 만에 첫 홈런을 친 후 전력 질주로 홈까지 달려들어와 마치 끝내기 홈런을 친 것 같은 축하를 동료들에게 받은 장면이었습니다. 알바레스도 홈런 두 개를 날려 아메리칸리그 공동 이 위가 된 휴스턴은 콜리세움 경기 신기록에 해당되는 일곱 개의 홈런을 때려냈습니다. 통산 열다섯 번째 멀티 홈런 경기를 만든 알바레스는 오피에스 일 점 공일사가 디아스와 저지에 이은 메이저리그 삼 위입니다. 알바레스는 지난해에도 일 점 공일구로 저지에 이은 이 위였습니다. 라이언 노다의 홈런으로 영패를 면한 오클랜드는 천구백구십오 년과 천구백구십육 년 이 년에 거쳐 당한 십이 연패 이후 가장 긴 십일 연패가 됐고 시즌 성적은 십 승 사십오 패가 됐습니다. 오 이닝 일 실점 승리를 따낸 하비에르는 오는 토요일에 오타니와 선발 대결을 합니다. 토론토는 베리오스의 호투에 힘입어 미네소타를 삼 대 영으로 제압하고 위닝 시리즈에 성공했습니다. 토론토는 알동을 상대로는 육 승 십오 패, 알중을 상대로는 십 승 삼 패입니다. 친정팀인 미네소타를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오 케이 무실점 승리를 따낸 베리오스는 첫 두 경기에서 이 패 십일 점 일칠로 부진한 후 아홉 경기에서 오 승 이 패 이 점 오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화이트삭스 사 연전을 삼 승 일 패로 끝냄으로써 이십오 승 이십육 패가 된 디트로이트는 이십칠 승 이십육 패인 미네소타와 한 경기 차가 됐습니다. 천여덟 경기에서 사 승 이 패 일 점 오칠을 기록한 후 두 경기 연속 부진했던 이로드는 육 이닝 육 케이 일 실점으로 호투했지만 승리가 불펜에 의해 날아갔습니다. 반면 아킬 바두에게 만루 홈런을 맞은 시스는 사 이닝 팔 케이 사 피안타 사 볼넷 사 실점에 그쳤습니다. 지난해 이알에이와 사이영 이 위에 올랐던 시스는 열두 경기에서 삼 승 삼 패 사 점 팔팔에 그치고 있습니다. 애틀란타는 딜런 코비를 선발로 낸 필라델피아를 대파하고 사 연전을 이 승 이 패로 끝냈습니다. 스트라이더가 육 이닝 구 케이 이 실점 승리를 통해 시즌 첫 백 케이를 달성한 애틀란타는 올슨이 오 타수 삼 안타 이 홈런 사 타점, 아쿠냐가 오 타수 사 안타 삼 타점을 기록했고 마이클 해리스는 홈런을 훔쳐냈습니다. 한편 메이저리그 탈삼진 순위는 스트라이더가 백육 개로 일 위, 오타니가 구십 개로 이 위, 가즈먼이 팔십구 개로 삼 위, 미치 켈러가 팔십오 개로 사 위입니다. 메츠는 특급 유망주의 진가를 드러내고 있는 프란시스코 알바레스가 이틀 연속 스리런을 때려냈습니다. 구 번 타자에서 이 번 타자로 올라온 알바레스는 최근 홈런 다섯 개 중 세 개가 스리런입니다. 하지만 메츠는 이틀 연속 화력 대결에서 밀려 십 대 십일로 패했습니다. 맥맨이 홈런 포함 사 타수 삼 안타 오 타점, 그리칙이 오 타수 삼 안타 이 타점, 맹타를 휘두른 콜로라도는 마이애미와 메츠를 상대한 홈 칠 연전을 오 승 이 패로 끝냈습니다. 신시내티는 시카고 컵스 원정에서 이천십삼 년 이후 첫 스윕에 성공하고 늘 중 삼 위가 됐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칠 순위 지명 선수인 신시내티의 신인 유격수 맷 맥클레인은 오 타수 사 안타의 맹타를 휘둘렀고 타일러 말리의 유산 스펜서 스티어는 팀 최다인 일곱 번째 홈런을 때려냈습니다. 위즈덤의 이 홈런 오 타점 분전에도 중부 최하위로 내려앉은 컵스는 최근 열아홉 경기에서 오 승 십사 패입니다. 내셔널리그 홈런 순위는 알론소가 스무 개로 일 위, 먼시와 솔레어가 열일곱 개로 공동 이 위, 올슨이 열여섯 개로 사 위, 위즈덤이 열네 개로 오 위입니다. 오 이닝 삼 케이 이 실점에 조던 몽고메리가 승리 투수 자격을 가지고 내려간 세인트루이스는 하지만 구 회 말 마무리로 올라온 헬슬리가 제구 난조 끝에 호세 라미레스에게 역전 이 타점 끝내기 이 루타를 맞아 몽고메리의 승리를 날렸습니다. 몽고메리는 첫 두 경기를 승리한 후 육 연패, 팀은 구 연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십 회 말 에우헤니오 수아레스에게 끝내기 스리런을 맞고 시애틀에게 패한 피츠버그는 중견수로 나선 배지환이 두 번의 호수비와 함께 사 타수 이 안타 일 득점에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. 배지환은 최근 아홉 경기 사 할 일 푼 칠 리를 통해 시즌 타율을 이 할 칠 푼 오 리로 끌어올렸습니다. 어제 전국방송 경기 중 인터뷰를 했던 켈리는 보스턴을 상대로 육 점 일 이닝 십 케이 일 실점 승리를 따내 시즌 성적이 열한 경기 육 승 삼 패 이 점 팔삼이 됐습니다. 첫 두 경기가 모두 다저스전이었던 켈리는 최근 여섯 경기에서 오 연승 행진입니다. 하우크가 사 이닝 사 실점에 그친 보스턴은 요시다가 이틀 연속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으로 삼 할 타율을 회복했습니다. 요시다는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삼십사, 세이야는 백삼십삼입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.